의사 집단행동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이십일일 조규홍 중앙사고수습본부장 주재로 전공의 집단행동 본격화에 따른 국민 의료이용 불편을 방지하기 위해 전국 공공의료기관장과 함께 비상진료체계를 점검하는 간담회를 개최했다. 우리나라 국민 구십 퍼센트는 요양병원 간병비가 부담된다고 느끼고 있으며 구십이 퍼센트는 요양병원 간병비를 건강보험 급여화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대한요양병원협회는 여론조사기관인 엠브레인에 의뢰해 지난 일월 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국의 만 이십 세 이상 남녀 총 천 명을 대상으로 요양병원 간병급여화 요구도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이십일일 결과를 발표했다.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 추진에 전임의들마저 집단행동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지난 이십일 전국 여든두 개 병원에서 근무하는 전임의와 예비 전임의라고 밝힌 이들은 입장문을 발표하고 정부가 현장에서 일하는 의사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은 채 의료정책을 발표한 것에 대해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다. 코로나십구로 매출이 큰 폭으로 줄어든 가맹점의 영업시간을 구속한 이마트 이십사가 공정거래위원회 제재 대상에 올랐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편의점 가맹본부인 이마트 이십사에 대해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위반에 따라 시정명령 및 경고, 과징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을 부과하기로 결정했다고 이십일일 밝혔다. 임상 재평가를 통해 효능 효과를 입증하지 못한 소염 효소제 스트렙토키나제 스트렙토도르나제의 시장 퇴출이 이어지고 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자로 대원제약이 뮤리나 제정의 품목 허가가 취하됐다.